이렇게 안 들어가?
그러게 마모가 돼.
인증샷도 한 개 찍고
실상 좋네.
네, 십상 좋지요.
오늘의 해가 지는 것은 또 내일의 태양이 뜬다는 거에 대해서. 벚꽃잎이 흩날리는 계절이 끝이 나고 청춘 만물트럭은 오월 일일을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벚꽃은 졌고 이제 새롭게 오월을 준비하는 조사장이 되어야 됩니다. 저는 서해안 당진, 바로 인천 밑에 있는 당진항에서 하루를 시작하려고 왔는데 비가 하루 동안 온다고 해서 다리 밑에 지금 숨어와 있습니다. 자동차에 다 천막이 쳐져 있긴 하지만 이렇게 다리를 찾아오면 좀 더 차에 물건에나 그런데 차를 좀 깨끗하게 관리를 할 수 있어서 이렇게 다리를 찾아오는 편입니다. 자, 천안 아산이 보이고 백석포리가 보이네요. 여기가 바로 서해안, 조금만 가면 이제 서해안 바다가 보일 텐데 비를 피한다고 여기서 오늘 식구가, 저 강아지가 식구가 되겠네요. 제가 동해안하고 내륙 장사, 관광지 장사는 주로 하고 다니니까 이제 어, 눈 감고도 다닐 정도로 이제 훤히 압니다, 동네 동네들을. 하지만 서해안 같은 경우는 제가 오기엔 처음입니다. 아버지 때도 한 한두 번 정도는 도전했던 걸로 알긴 아는데, 근데 워낙 동네가 띄엄띄엄 있고 하루 경비 대비 매출이 잘 안 나와서 포기를 했다고 들었는데요. 하지만 조사장은 한번 새롭게 새로운 지역을 개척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바로 궁평항에 도착했습니다. 바로 인천 옆에 화성시 궁평항 궁평수산물시장에 와 있는데요. 자, 한번 장사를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서울, 경기도 인구만 해도 이천만 명이 넘는다는 게 실감이 나기도 하는데요. 차들이 되어 있는 대수가 어마무시합니다. 이런 코로나 시기에도 어마어마하게 사람들이 많이 와 있는데요. 한번 구경을 하러 한번 잠깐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스케일 면에서는 확실히 뭔가 좀 더 작은 도시들보다는 규모가 좀 큰 느낌을 받긴 합니다. 포항의 죽도시장 정도의 느낌을 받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상가단지들이 다다다닥 밀집되어 있는데, 한 오른쪽 단지에 한 사십 업체, 왼쪽 단지에 한 사십 업체, 한 팔십 업체가 입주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사람들에게 모두 판다면 좋겠다마는 오늘은 하필이면 오월 이일 일요일입니다. 이 사람들도 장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라서 저한테 물건을 쉽게 사갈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도 한번 소문을 한번 내봐야겠죠. 출발합니다. 출발!
음, 더 작으면은 좀 작을 거고, 그럼 방법이 어떤 방법이 있을까요? 어, 이것도 이만큼 작잖아. 음. 이걸 써볼래?
얘로?
요 사이즈가 약간 작아.
응. 근데 터 폭은?
폭은?
어우, 야야야야야야.
폭도 작나? 아, 그러면 찌꺼기가 옆으로 빠지나?
얘가 먼저 볼까?
응, 그래 한번 갖다 봐봐요.
이건 다 빠져나가 이거. 어, 여기 있네 이게. 어, 이, 이- 이거야 이거. 이걸 사가지고 했더니 이제 그걸 사가지고 거야. 이걸 또 내가 하나 사가지고 왔어. 이거 이거, 이게 얼마씩이야 이거?
그건 삼천 원이야.
이게 이제 시장 가서 이걸 두 개 사도 사가지고 왔어. 이걸 얘기했는데 그래서 그걸 사가지고 거야.
그대로 써야지 뭐. 이건 얼마야?
아, 요게 딱 좋아.
천 원이야.
이거보다 약간 큰 게 있어.
아, 초장병?
초장병?
응.
아, 빠지게.
빠지게. 응. 그러니까 발폭이 이런 게 들어가야 되니까. 이렇게 안 들어가.
그러게, 마모가 됐나?
모든 사람들에게 팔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저를 보고 찾아오신 분들에게 다라이를 사셔서 이렇게 구멍 뚫는 서비스도 해드렸고요. 소구리도 맞춰드리고 케첩병도 팔았답니다. 하지만 일요일인 게 답게 사람들이 많이 나와서 사주지는 못했습니다. 하시는 말씀이 평일날 좀 오지 왜 하필이면 일요일날 왔냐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더 붐비기 전에 빨리 빠져나갑니다. 정말 차들도 많고 사람들도 생각보다 많이 이렇게 바람 쐬러 나오더라고요. 이제 가정의 달 오월달인데 다들 안전수칙 지키면서 이렇게 바람도 쐬러 다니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조용한 곳으로 도망갑니다. 안녕 여러분. 이렇게 끝나면 서해안 개척기가 아니잖아. 이렇게 나가는 길에 이렇게 푸드 코너들이 있어서 저도 뭐가 있나 구경도 할 겸 구경하다가 핫바 하나 주워 먹었습니다. 이렇게 회센터의 팔십 업체 중 한 열 분만 만나고 나가는 게 너무 아쉽긴 하지만 다시 지도를 보면서 어디로 갈지 연구를 해야겠습니다. 저도 봐줄 사람이 없더라도 인증샷도 한 개 찍고 출발합니다. 궁평항에서 조금 내려오니 여기 석촌이라는 작은 마을을 들리게 되었습니다.
뭐 이런 거?
아, 이런 거 이런 거.
예. 글쎄 좋은 거, 녹 안 나는 거, 요런 거 녹나고 좀 싼 거.
아, 그러니까 녹 안 나는 거 이건 얼마씩이에요?
그거는 만 삼천 원이요.
저거 아저씨 내가 개시하니까는 여기서 사잖아.
예. 맞아, 고맙습니다.
서해안에 와본 첫 느낌은 사람만 만나면 그래도 팔리는구나. 빗자루도 나가고 칼도 나가고 다 나가는구나.
이게 더 안전하다.
예, 이게 손잡이도 잘 안 타고 좋아요.
이 큰 거는 있잖아. 조금 작은 사이즈 사이즈.
아, 약간 작은 사이즈?
네.
그러니까 내가 갖다 주고 내가 오천 원이나 더 받고 내가 팔면은 빼줄 수도 있는데 도로 철물점보다 싸게 파는 차라니까요, 여기가.
뭘 더 달래? 아니, 더 달라는 게 아니라 딱 받을 값만 달라고. 더 빼면 안 된다고. 나도 이거 큰 거 사만 원 받고 싶은데 삼만 오천 원에 드렸어요.
몇 군데에서 씨름을 하다 보니 벌써 화성시가 지나 평택시에 진입을 했습니다. 동해바다를 다니면 보통 하루에 이십 킬로미터, 삼십 킬로미터 정도면 하루 일과가 끝이 나는데 벌써 한 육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를 돌아다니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서해가 뭐냐? 바로 해가 서해로 지는 게 서해 아닙니까? 그래서 벌써 일곱 시간 지났는데도 아직까지 해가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횟집에서 오늘 마친다고 저한테 선물을 주신다네요.
뭐 또 이걸 뭐 먹으라고 주신다 그래요?
저녁에 가서 밥 있어요?
예.
밥 없으면 밥 한 공기 넣어드릴까?
아, 밥은 있어요.
이거 저기야 이렇게 해가지고 비벼서 먹으면
아, 예, 그럼, 예.
회덮밥. 음, 선물이야 선물.
아이고, 감사합니다.
밥은 밥은
밥도 한 그릇 줘요, 그러면. 왜, 원래 차 위에 저 캠핑카거든요, 저기가.
이렇게 서해 바다로 와서 여기 식당에서는 칼도 한 개 사시고 숫돌도 한 개 사셔서 만 사천 원을 팔아주셨는데요. 제가 칼자루 하나 고쳐드리긴 했는데 이렇게 응? 회덮밥을 만약 포장하면은 만원짜리 회덮밥인데 숭어 회덮밥을 이렇게 포장을 해주십니다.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이렇게 정도 한가득 서해안에서 또 받는 하루네요. 저녁에 맛있게 먹고 맛있게 또 편집해야겠다. 신난다. 일곱 시에도 해가 아직 남아있다 보니 또 욕심이 나서 또 한 군데 더 들어왔습니다. 그런데 포르쉐가 보입니다. 저는 숭어 회덮밥을 응? 차 옆에 싣고 있기 때문에 포르쉐가 부럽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는 멋진 만물트럭이 있습니다.
네, 냄비.
무슨 냄비?
저 노란 냄비 한 개 골랐어요.
어떤 거?
여기 칼국수 끓인다고 노란 냄비 하나 골라놨어요.
이거? 이거 얼마게?
만 원짜리요.
아, 이쁘네.
네.
칼국수 끓여 먹고 실상 좋네.
네, 십상 좋지요.
어. 도매 나 저기 뭐야.
여기도 원래
돈을 좀 꼬였네.
아지매도 충청도 아지매인가?
나?
예.
춘천도 아줌마 아니다.
근데 왜 십상 좋네가 충청도 아지매들이 쓰는 말인데?
도매 그거 줬는데 이거. 이거 진짜 좋아?
예, 마, 예, 진짜 좋아요. 나무가 좋은 나무라 그게.
나무가 좋아?
예.
무슨 나무야?
이게 자작나무네요.
음, 자주나무니까 추억이당이. 응, 알았다고. 아이, 그 돈으로 붙해. 거짓말 하겠어?
<laughs> 자작나무예요.
뭔 도마야 저기. 내가 줄게 언니. 응, 주라고.
이만 이천 원. 네, 감사합니다.
됐죠? 내 거 이거까지 다 계산된
계산된 거 맞아요.
또 이 집도 만물차가 앞에 갖다 대니 어? 반갑다고 이렇게 나오셔가지고 저녁에 손님을 한 몇 테이블이나 받아놨는데도 이렇게 나와가 빗자루도 사시고 냄비도 사시고 도마도. 오늘 이 조사장이 느끼는 게 뭐냐? 이 만물차라는 것은 사람만 만나면 되는구나. 확실히 그걸 다시 느끼는 하루임. 맨날 게을러서 동해의 일출은 못 보는데 서해의 노을은 한번 보자. 달려 달려 노을아 가지마. 가족들과 함께 이런 노을을 보고 있다면 더 좋겠지만 저는 조금 전에 봤던 포르쉐가 부럽지 않다 이겁니다. 이 아름다움과 응? 이렇게 새로운 곳에서 또 새롭게 출발하는 이 조사장의 모습을 바라보며 오늘의 해가 지는 것은 또 내일의 태양이 뜬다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며 또 내일을 준비하러 마무리하러 가겠습니다. 자, 오늘의 마무리는 감사히 받은 회덮밥에 응? 맛있게 밥을 한 숟갈 먹고 빨리 편집을 해서 또 우리 구독자님들을 만나러 가야 되는 게 목표이겠습니다. 내일도 서해안을 돌아다니면서 또 재미있는 영상들 빨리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춘 만물트럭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조사장에게 이렇게 좋은 영상을 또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